아침에 눈을 뜹니다. 출근할 곳이 없습니다. 수십 년간 매일 아침 했던 일이 사라졌습니다. 처음 며칠은 편안합니다. 늦잠도 자고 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한 달, 두 달 지나면서 이상한 느낌이 듭니다. 텅 빈 것 같습니다. 나는 누구인지 모르겠습니다. 40년간 부장이었고, 20년간 선생님이었고, 30년간 사장님이었던 사람. 그 이름들이 사라지자 허전합니다. 많은 분들이 은퇴 후 이런 감정을 느낍니다. 쓸모없는 사람이 되었다는 생각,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다는 허탈함. 하지만 법구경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모든 것은 변한다. 생겨난 것은 반드시 사라지고 모인 것은 반드시 흩어진다. 직책이 사라진 것입니다. 하지만 당신이라는 존재가 사라진 것은 아닙니다. 부처님께서는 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형상은 변하지만 본성은 변하지 않는다. 물이 얼음이 되고 다시 물이 되어도 그 본질은 여전히 물이다. 역할이 바뀐 것입니다. 하지만 당신의 본성은 그대로입니다. 화엄경에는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한 티끌 속에 온 우주가 들어있고 한순간 속에 영원히 담겨 있다. 작아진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진짜 자신을 발견할 수 있는 시간이 온 것입니다. 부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젊었을 때는 세상을 얻으려 달렸고 나이 들어서는 자신을 찾아야 한다. 밖을 향하던 발걸음을 이제 안으로 돌릴 때다. 오늘 이 시간에는 부처님께서 가르쳐 주신 은퇴 후 삶의 모습, 제2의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법구경과 경전의 말씀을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은퇴는 끝이 아니라 시작입니다. 역할의 끝이 아니라 본성의 시작입니다. 부처님의 지혜가 이 새로운 시작을 밝혀줄 것입니다. 법구경에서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탐욕의 흐름은 모든 곳으로 흐른다. 그 흐름을 끊어라. 집착을 버리면 괴로움도 사라진다. 우리는 한평생 무엇인가에 집착하며 살아왔습니다.
직책에 집착했고, 지위에 집착했고, 사람들의 인정에 집착했습니다. 부장이라는 이름, 사장님이라는 호칭, 선생님이라는 역할. 그런데 은퇴와 함께 그 집착의 대상이 사라집니다. 그래서 괴롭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이어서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괴로움은 집착에서 생긴다. 집착이 있으면 두려움이 있고, 집착이 없으면 두려움도 없다. 30년간 초등학교 교사로 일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매일 아침 교실에 들어서면 아이들이 선생님을 불렀습니다. 그 소리가 자신을 살아있게 했습니다. 은퇴하고 나니 아무도 선생님이라고 부르지 않았습니다. 텅 빈 것 같았습니다. 어느 날 절을 찾아갔습니다. 스님께서 금강경 말씀을 들려주었습니다. 응무소주이생기심. 마땅히 머무는 바 없이 그 마음을 낼지니라. 선생님이라는 이름에 머물지 말라는 것이었습니다. 그 역할에 집착하지 말라는 것이었습니다. 스님께서 덧붙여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이라는 것은 옷을 입은 것과 같습니다. 그 옷을 벗었다고 해서 당신이 사라진 것이 아닙니다. 옷 안에 있던 본래의 당신이 드러난 것입니다. 법구경에는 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흐르는 물은 고이지 않는다. 머무르지 않기 때문에 썩지 않는다. 역할에 머물렀던 삶을 이제 놓아야 합니다. 그래야 새로운 흐름이 시작됩니다. 그는 공원에서 혼자 우는 아이를 만났습니다. 아이는 엄마를 잃어버렸습니다. 선생님이 아니었지만 아이를 도울 수 있었습니다. 30년간 익힌 따뜻함은 여전히 그 안에 있었습니다. 아이 엄마를 찾아주고 돌아오는 길에 깨달았습니다. 역할에 집착하지 않으니 오히려 자유로웠습니다. 교실이 아니어도 선생님이 아니어도 여전히 누군가를 도울 수 있었습니다. 대반열반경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모든 법은 인연으로 생긴다. 인연이 다하면 흩어지니 집착할 것이 없다. 직책이라는 인연이 다했을 뿐입니다. 그것에 집착하면 괴롭지만 놓으면 자유입니다.
이런 깨달음을 얻기까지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40년간 회사에서 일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매일 회의하고 결정하고 지시했습니다. 그것이 자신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은퇴하고 나니 할 일이 없었습니다. 아내에게 짜증을 냈고 자식들에게 간섭했습니다. 부장이라는 역할에 여전히 집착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절에서 법문을 들었습니다. 법구경 말씀이었습니다. 자신이 자신의 주인이다. 자신이 자신의 귀의처다. 그러므로 자신을 잘 다스려라. 스님께서 풀어 말씀하셨습니다. 부장은 회사가 준 이름입니다. 사장님은 다른 사람이 부르는 호칭입니다. 하지만 당신 자신은 누가 준 것이 아닙니다. 본래부터 있던 것입니다. 회사에서 100명을 관리했습니다. 하지만 정작 자기 자신은 제대로 다스려 본 적이 없었습니다. 이제 그 시간이 왔습니다. 그는 아파트 관리사무소에서 입주자 대표를 맡았습니다. 처음에는 작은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해보니 달랐습니다. 부장일 때는 실적을 올려야 했고 성과를 내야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그런 것이 없습니다. 그냥 이웃을 돕는 것, 그것만으로 충분했습니다. 법구경에는 이런 말씀도 있습니다. 즐거움을 버리고 더 큰 즐거움을 얻을 수 있다면 지혜로운 이는 작은 즐거움을 버린다. 인정받는 즐거움을 버리니 베푸는 즐거움이 왔습니다. 명예를 얻는 기쁨을 버리니 평안한 마음이 찾아왔습니다. 중아함경에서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큰 바다는 모든 강물을 받아들인다. 크기를 따지지 않고 깨끗함을 따지지 않는다. 모두 받아들이기 때문에 큰 바다가 되는 것이다. 젊었을 때는 급한 강물이었습니다. 빠르게 흘러야 했고 세차게 나아가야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바다로 갈 시간입니다. 모든 것을 받아들이고 품을 시간입니다. 역할에 대한 집착을 놓으십시오. 직함에 대한 집착을 놓으십시오. 인정에 대한 집착을 놓으십시오. 그러면 부처님께서 약속하신 자유가 찾아올 것입니다. 법구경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집착을 완전히 벗어난 이에게는 슬픔도 없고 두려움도 없다. 은퇴는 잃는 것이 아니라 놓는 것입니다. 놓으면 자유가 옵니다. 법구경에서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베푸는 자는 사랑받고 칭찬받는다. 베푸는 자는 이승에서도 기쁘고 저승에서도 기쁘다. 젊었을 때는 받기 위해 일했습니다. 월급을 받기 위해, 인정을 받기 위해, 성과를 받기 위해 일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다릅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진정한 보시를 할 수 있는 시간이 왔습니다. 법구경에는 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적게 베풀어도 정성으로 베풀면 큰 복이 되고, 많이 베풀어도 인색한 마음으로 베풀면 복이 되지 않는다. 25년간 은행에서 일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매일 큰 돈을 다루었습니다. 수억, 수십억의 돈을 관리했습니다. 은퇴하고 나니 그 큰 숫자들이 그리웠습니다. 하지만 더 이상 그런 돈을 다룰 수 없었습니다. 어느 날 동네 경로당에 갔습니다. 노인들의 회계 장부가 엉망이었습니다. 몇십만 원이 어디로 갔는지 모르는 상태였습니다. 장부를 정리해 주기 시작했습니다. 25년간 익힌 솜씨였습니다. 한 달 만에 깨끗하게 정리되었습니다. 노인들이 고마워했습니다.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은행에서 수억 원을 다룰 때는 복을 짓지 못했지만 경로당에 몇십만 원을 바르게 관리해 줄 때 진짜 복을 짓고 있다는 것을 우바세계경에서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재물보시보다 법보시가 낫고 법보시보다 무외시가 낫다. 두려움을 없애주는 것이 가장 큰 보시다. 몇십만 원의 숫자가 아니라 노인들의 불안을 없애준 것이 진짜 보시였습니다. 법구경에는 이런 구절도 있습니다. 물방울이 모여 큰 물병을 채우듯이 지혜로운 이는 조금씩 선을 쌓아 마침내 선으로 가득 찬다. 작은 보시도 쌓이면 큰 복이 된다는 말씀입니다. 30년간 건설 현장에서 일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큰 건물을 지었고 다리를 놓았고 도로를 만들었습니다. 은퇴하고 나니 손이 근질근질했습니다.
손주가 태어났습니다. 나무를 깎아 장난감을 만들어 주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재미로 했습니다. 하지만 절에서 법회에 참석했을 때 깨달았습니다. 부모은중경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부모가 자식에게 재물을 물려주는 것보다 선업을 심어주는 것이 더 큰 유산이다. 손주에게 장난감을 만들어주는 것도 보시였습니다. 정성으로 만든 것은 물건이 아니라 사랑이고 그 사랑이 손주의 마음에 선한 씨앗을 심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집에 돌아와 문득 생각했습니다. 30년간 지은 건물은 누가 지었는지 아무도 기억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손주에게 만들어준 이 작은 장난감은 평생 기억될 것입니다. 크기가 아니라 마음입니다. 적게 베풀어도 정성으로 베풀면 큰 복이 됩니다. 이처럼 자신이 평생 익힌 것을 보시로 바꿀 수 있습니다. 40년간 학교 급식실에서 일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매일 수백 명의 아이들에게 밥을 지어주었습니다. 아이들이 잘 먹는지 영양이 충분한지 늘 신경 썼습니다. 은퇴하고 나니 손이 심심했습니다. 집에서만 있으니 답답했습니다. 독거노인 도시락 봉사를 시작했습니다. 하루에 10분의 어르신에게 도시락을 만들어 배달했습니다. 예전에는 수백 명의 아이들에게 밥을 지어주었지만 지금은 10분의 어르신께 정성스럽게 만들어 드립니다. 어느 날 한 할머니께서 눈물을 흘리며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정성스럽게 만든 밥은 처음이라고, 마치 딸이 해준 밥 같다고. 그날 집에 돌아오며 깨달았습니다. 학교에서 만든 수백 개의 밥보다 오늘 할머니께 드린 한 끼가 더 큰 복을 지은 것이라는 것을. 법구경에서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선을 행하기를 게을리하지 말라. 선을 행하는 것을 기쁨으로 삼으라. 선이 쌓이면 행복이 온다. 증이라 함경에는 이런 말씀도 있습니다. 재물을 쌓는 자는 근심이 많고 복덕을 쌓는 자는 마음이 편안하다. 재물은 다하지만 복덕은 다함이 없다. 은퇴 후의 삶은 재물을 쌓는 시간이 아니라 복덕을 쌓는 시간입니다. 돈을 벌려고 일하지 마십시오.
복을 짓기 위해 베푸십시오. 인정받으려고 애쓰지 마십시오. 보시하는 기쁨을 느끼십시오. 크게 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작아도 정성스럽게 하십시오. 부처님께서 약속하셨습니다. 베푸는 자는 이승에서도 기쁘고 저승에서도 기쁘다고. 이제부터는 받는 삶이 아니라 주는 삶입니다. 그것이 진짜 복을 짓는 길입니다. 법구경에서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악한 말을 하지 말라. 악한 말은 그대에게 돌아온다. 화난 말은 괴로움을 낳고 보복은 그대의 몸을 때린다. 은퇴한 사람들이 자주 하는 실수가 있습니다. 자신의 경험을 내세우며 다른 사람에게 이래라 저래라 한다는 것입니다. 자식에게 말합니다. 내가 살아보니까 이렇게 하는 게 좋다. 내 말대로 해라. 젊은 사람들에게 말합니다. 요즘 젊은 사람들은 몰라. 우리 때는 이렇게 했다. 하지만 법구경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스스로 바르게 행한 뒤에야 남을 가르칠 수 있다. 지혜로운 이는 먼저 자신을 다스린다. 가르침은 말로 하는 것이 아니라 삶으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깨닫기까지는 보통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40년간 공무원으로 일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원칙을 중시하고 규칙을 지키는 사람이었습니다. 은퇴하고 나니 주변 사람들이 모두 잘못 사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아들은 회사를 자주 옮겼습니다. 아버지는 말했습니다. 한 곳에서 오래 일해야 한다고. 자신은 40년을 한 곳에서 일했다고. 요즘 젊은이들은 끈기가 없다고. 아들은 듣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거리가 생겼습니다. 아들은 아버지를 피했고 아버지는 서운했습니다. 어느 날 저를 찾아갔습니다. 스님께서 법구경 말씀을 들려주셨습니다. 현명한 이는 말을 적게 하고 행동을 많이 한다. 말만 많은 자는 신뢰받지 못한다. 스님께서 덧붙여 말씀하셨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로 가르치지 않으셨습니다.
몸소 실천하는 모습을 보이셨습니다. 제자들은 그 모습을 보고 스스로 깨달았습니다. 아들이 또 회사를 그만둔다고 했습니다. 이번에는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조용히 물었습니다. 왜 그만두려고 하느냐고. 아들이 말했습니다. 그 회사에서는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없다고, 꿈을 포기하고 싶지 않다고. 아버지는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나는 40년을 한 곳에서 일했지만 행복하지는 않았다고. 안정적이었지만 즐겁지는 않았다고. 내가 진짜 원하는 일을 찾아라. 아버지는 그걸 못했지만 너는 할 수 있다. 아들의 눈빛이 달라졌습니다. 그리고 말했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법구경에는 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자비로운 말은 진주와 같고 거친 말은 칼과 같아. 자비로운 말은 마음을 기쁘게 하고 거친 말은 마음을 찌른다. 말보다 마음이 먼저입니다. 자비로운 마음에서 자비로운 말이 나옵니다. 30년간 한복집을 운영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느질 솜씨가 뛰어났습니다. 많은 신부들의 한복을 지어주었습니다. 은퇴하고 며느리를 보니 바느질을 전혀 못했습니다. 단추도 제대로 달지 못했습니다. 처음에는 답답했습니다. 이래라 저래라 했습니다. 실을 이렇게 꿰어야 한다. 바늘은 저렇게 잡아야 한다. 며느리는 점점 바느질을 피했습니다. 시어머니 앞에서는 바늘도 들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손주 옷에 단추가 떨어졌습니다. 조용히 달아주었습니다. 며느리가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며느리가 물었습니다. 어머님, 어떻게 그렇게 예쁘게 다세요? 이번에는 가르치지 않았습니다. 그냥 천천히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며느리는 옆에서 지켜보았습니다. 며칠 후 며느리가 혼자 단추를 달고 있었습니다.
서툴렀지만 끝까지 해냈습니다. 칭찬해 주었습니다. 며느리는 조금씩 바느질을 배워갔습니다. 강요할 때는 피했지만 보여줄 때는 스스로 배웠습니다. 유마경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보살은 말로써가 아니라 행동으로써 중생을 제도한다. 20년간 교사로 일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은퇴하고 손주를 돌보게 되었습니다. 손주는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공부하라고, 게임하지 말라고, 일찍 자라고 계속 말했습니다. 손주는 할아버지를 피했습니다. 할아버지가 오면 방문을 닫았습니다. 어느 날 생각을 바꿨습니다. 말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대신 스스로 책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손주 앞에서 조용히 책을 펼쳐 들고 읽었습니다. 처음에 손주는 관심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며칠 지나자 물었습니다. 할아버지 뭐 읽어요? 재미있는 이야기 책이란다. 손주가 궁금해했습니다. 읽어주었습니다. 손주가 듣기 시작했습니다. 매일 저녁 30분씩 함께 책을 읽었습니다. 한 달 후 손주가 스스로 책을 집어들었습니다. 100번 공부하라고 말하는 것보다 한 번 함께 책 읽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더 효과가 있었습니다. 법구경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등불은 빛을 내라고 말하지 않는다. 그냥 빛을 낸다. 그러면 어둠이 사라지고 사람들이 모여든다. 수십 년 살아온 경험이 있습니다. 그것은 귀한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을 말로 전하려 하지 마십시오. 삶으로 보여주십시오. 법구경에는 또 이런 말씀도 있습니다. 자신이 행하지 않는 것을 남에게 가르치지 말라. 먼저 자신을 바르게 하고 난 뒤에 남을 가르쳐라. 나이가 들수록 말을 줄이고 보여줌을 늘리십시오. 가르치려 하지 말고 함께 하십시오. 훈계하지 말고 본보기가 되십시오. 그것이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진정한 지혜의 전달입니다.
법구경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자비로운 이는 모든 중생에게 사랑받고 자비로운 이는 모든 곳에서 존경받는다. 자비로 사십시오. 그러면 존경이 자연히 따라옵니다. 법구경에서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지나간 것을 쫓지 말고 오지 않은 것을 바라지 말라. 지나간 것은 이미 사라졌고 오지 않은 것은 아직 이르지 않았다. 현재의 이 순간을 바르게 관찰하라. 은퇴는 끝이 아닙니다. 완성을 향해 가는 시간입니다. 과거의 직책을 쫓지 마십시오. 그것은 이미 사라졌습니다. 미래의 쓸모없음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것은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은 여기에 있습니다. 집착을 놓고 보시하며 자비로 살 수 있는 당신이 여기에 있습니다. 젊었을 때는 아침 해처럼 떠올랐습니다. 밝고 강렬했습니다. 세상을 향해 나아갔고 많은 것을 이루었습니다. 이제는 저녁 노을의 시간입니다. 부드럽고 깊은 빛을 내는 시간입니다. 세상을 깨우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품는 시간입니다. 법구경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선을 행하라. 거듭거듭 선을 행하라. 그것을 기쁨으로 삼으라. 선이 쌓이면 행복이 온다. 역할이 당신을 정의하지 않습니다. 당신의 본성이 당신입니다. 비어있는 것이 아니라 채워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복덕과 자비와 지혜로 채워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부처님께서 약속하셨습니다. 집착을 버린 자는 자유롭고 베푸는 자는 기쁘며 자비로운 자는 존경받는다. 오늘부터 당신의 진짜 인생이 시작됩니다. 역할이 아니라 본성으로, 받기가 아니라 주기로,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나이 든다는 것은 쇠퇴가 아니라 무르익음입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이 당신의 남은 삶을 깊고 아름답게 채워주기를 기원합니다. 나무아미타불.